안녕하세요. 울여상 홍보 라디오 방송실이 비어서의 스페셜 엠씨를 맡게 된 교사 윤지경입니다. 울여상 학생 여러분, 다들 중간고사는 잘 치셨나요? 시월 중순쯤 되니 날씨도 점점 쌀쌀해지는 것 같아요. 일교차가 클 때 감기 잘 걸리는 거 아시죠? 어, 울여상 학생 여러분들도 감기 걸리지 않게 따뜻한 옷 꼭 챙겨 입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 학기 그 두 번째 방송실이 비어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근에 저희 생일이었는데 제일 친한 친구가 생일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도 안 해주는 거예요. 심지어 저는 올해 생일 완전히 잘 챙겨줬는데 제가 선물을 달라 하는 것도 아니고 돈을 달라 하는 것도 아닌데 땡땡아 생일 축하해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웠을까요? 이미 제 인스타 스토리도 읽은 상태였어요. 까먹고 안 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진짜 너무너무 서운했어요. 다른 친구들은 제 생일 까먹어도 축하 못한다 해도 친구 중에서 제일 친한 친구가 모른 척하니 정말 서운하더라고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사연자님, 엄청 서운한 마음이 글로도 전해지네요. 어, 일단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라고 한번 외쳐주시고요. 어, 프로축구의 승강제도 시스템을 도입해보는 건 어떨까요? 친구 관계도요. 어, K리그도 보면 프로팀 일 부 리그, 이 부 리그가 있는 것처럼 친구 관계도 제일 친한 친구 등급에서 한 단계 강등시켜서 그냥 친한 친구 등급으로 강등시켰다가 어, 생일 선물을 받거나 관계가 조금 더 좋아지면 어, 그럴 때 제일 친한 친구 승, 등급으로 승급을 시켜주세요. 아, 농담이고요. <clears throat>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건 없는 우정을 나누는 게 진짜 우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려울 때 내 편이 되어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입니다. 그 친구도 아마 사연자님이 어려울 때 제일 먼저 도와줄 거라고 믿어요. 그리고 생일날 이 세상에서 가장 고마워해야 할 사람이 있는 거 아시죠? 다들 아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아빠죠. 우리 친구들 태어났을 때 원무과 가서 병원비 계산해서 납부해 주신 분이 바로 아빠입니다. 어, 세상의 모든 딸들은 생일날 아빠에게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인사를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그 친구를 대신해서 축하해드리죠. 사연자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시간 되실 때 이 층 교무실로 오시면은 제가 아버님 선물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두 번째 사연 띄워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민이, 아, 제 고민 사연이 아닌 저희 학교 생활에 한번 돌아본 이야기를 보냅니다. 올해 삼월에 등교했을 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찬바람이 부는 시월이 됐습니다. 하루하루가 바쁜 만큼 시간도 거침없이 흘러가네요. 울산 여상에 입학하고 지금이 오기까지 아쉬운 점도 많았지만 뜻깊게 보낸 값진 시간도 많아서 시간을 낭비하며 허투루 보내진 않았구나 라는 생각을 해요. 친구들과 지내는 학교 생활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재미있어서 시간이 제발 멈췄으면 하는 마음도 듭니다. 친구들과 함께 할 때 느꼈던 감정, 공기, 좋았던 날씨 모두 다시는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하루하루를 마음속에 깊이 새기려 합니다. 얘들아, 앞으로도 함께하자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울산여상에서 보내는 하루하루가 소중하다고 하니 어, 고-, 교육공동체 일원으로서 무척이나 기쁩니다. 요즘 저희 그 학교에서 교육특구 지원 사업으로 학교에 캠핑장도 만들고 버스킹 공연도 하고 놀이동산도 가는 등 학교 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저희 학교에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 학교 생활 즐겁게 하시고 남은 시간도 잘 준비하셔서 졸업할 때 원하는 기업에 들어가는 꿈을 꼭 이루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친구들과 앞으로 쭉 함께하며 멋진 날들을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소유, 오늘 보내주신 사연 잘 들었습니다. 이번 사연들은 라디오를 청취하는 우리 울산여상 학생들, 선생님들, 그리고 교직원분들 모두 공감하는 부분이 많았을 것 같습니다. 사연을 솔직하고 열심히 작성해 주셔 분, 사연, 보내주신 사연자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방송 후에 사연에 보내주, 사연을 보내주신 두 분께 작은 선물을 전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두 사연자님이 신청해 주신 볼빨간 사춘기의 싸운 날 그리고 도영의 십칠 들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곳곳에 붙어있는 포스트 큐알로 사연을 자유롭게 보내주세요. 사연이 채택되, 채택되신 분들에게는 선물을 드립니다. 라디오 다시 듣기는 울산여상 홍보부 유튜브 채널에서 가능합니다. 댓글 고정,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얼마 전 급식실에서 진행했던 시험 끝나고 갈 맛집 추천해주세요 라고 했던 거 아시죠? 그 결과는 울산여상 홍보부 블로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홍보부 라디오를 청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와 함께 활기찬 아침을 시작해 볼까요? 이상 스페셜 엠씨 울산여상의 교사 윤지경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